학창 시절에 인기가 많았을 법한 멤버는요, 수영이. 왜냐면 수영이가 성격이 되게 털털하거든요. 그래서 누구나 다 친하게 지낼 수 있고, 부담 없이. <laughs> 네, 정말 친근한 그런 아이예요.
근데 남학생들한테 인기가 없었어요. <laughs>
예, 저희 스쿨 걸스라는 이미지를 많이, 이쁜 이미지, 멋있는 이미지 많이 찍은 것으로 들었습니다. 네, 이 기사를 많이 팬들도 많이 보실 것이고 어른들도 많이 보실 텐데요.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서클 활동 중에 발레부 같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발레리나처럼 정말 직접 옷도 입고 발레복 비슷하게 입고 발레 토슈도 신고 포즈를 취하는데 너무 어색해가지고요. 그게 조금 힘들었어요.
여기서 제일 사진을 잘 찍으시는 분은 유리 씨, 그리고 학교에서 인기짱은 수영 씨.
아니에요.
그럼 이 세 분이서 사진 이번 촬영하면서 가장 오버했던 멤버는 누구인지 좀 지목 좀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얘기 좀 해주세요. 네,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진짜요?
네.
아니, 저희는 이렇게 윙크를 한다든지 이렇게 귀여운 표정 짓는 게 되게 어색하거든요. 전혀 어색하지 않게 능숙하게 아주 잘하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사진을 잘 찍는다는 거죠.
그래서 잘 찍는다는 거예요.
네.
네, 너무 재밌게 찍으신 것 같습니다. 네, 앞으로 펼쳐질 인기짱 스쿨걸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